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이일 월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월요일인 오늘 쾌청한 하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보다 더 따뜻한 봄날씨가 찾아오겠는데요. 오늘 낮 기온이 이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그리고 예년보다 일, 이 도가량 높아서 따뜻하겠습니다. 오늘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맑겠고요. 내일은 전국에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에 중부지역을 시작으로 오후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예상되고 있지만은 바람이 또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 시설물 피해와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어, 지난달 삼십일일이죠. 국민의힘 소속의 청년 정치인들이 용산 대통령실을 찾아서요. 강원특별자치도법 전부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건의했습니다. 오늘 그 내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문화의 거리 일대가 새 단장된다고 하죠. 미관 개선 사업으로 조형물이 철거되었고요. 또 계속해서 사업이 이어진다 합니다. 오늘 그 내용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죠. 자, 또 영월의 지역 대표 역사문화축제죠. 단종문화제. 어, 사월의 마지막 주에 열립니다만은 또 지난 육일에 단종 제례 행사가 시작되면서 어, 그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단종문화제 개최 소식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사월 십일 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내년 국회의원 선거제도 변경 여부가 이번 주에 중대 고비를 맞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국회는 오늘부터 이달 십삼일까지 모든 국회의원들이 참여하는 전원위원회를 열고 선거제도 개편 방안을 논의하게 됩니다. 이 자리에선 국회의원 정수를 이백칠십 명 정도로 줄이는 안과 정수는 삼백 명을 유지하되 중대선거구제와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는 안 등 다양한 방안들이 논의될 전망입니다. 미래차 산업 관련 정부 공모 사업의 강원도에서 두 개의 사업이 선정되었습니다. 강원도는 도와 원주시, 횡성군이 함께 추진하고 있는 실도로 기반 레벨 사 자율주행 차량 운전 능력 평가가 정부 사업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강원도와 횡성군의 전기차 충돌 후 배터리 핵심 부품 안전성 확보 지원 사업도 산업통상자원부의 사업으로 지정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이달부터 학생회 정부회장 공약 이행비 지원 사업을 신규로 시행합니다. 도교육청은 이를 위해서 도내 고등학교 스물여섯 곳 학생회를 선정하고 공약 이행비로 학교당 백오십만 원씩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네, 지난달 말이죠. 국민의힘 소속 청년지방의원협의회 의원들이 용산 대통령실을 찾아서요, 강원특별자치도법 전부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건의했다고 합니다. 어, 지역 현안 또 청년 현안에 대해서 건의했는데 오늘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아, 국민의힘의 강원도의회 부의장이죠. 김기홍 도의원 오늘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강원도의 부의장 김기홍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지난달 삼십일일에 대통령실을 방문한 거였습니까?
예, 대통령실을 방문했습니다.
예, 어떤 분들이 함께했습니까?
전국 청년 지방의원 협의회가 이제 전국을 대상으로 대통령실과 전국 청년 지방협의회 간의 교류 및 간담회를 주최하고 있는데, 요번에 저희 방문은 인천권역의 청년 의원들과 강원도의 청년 의원들 이렇게 십칠 개 시도 중에 두 개 시도 의원들이 방문을 했었습니다.
음흠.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권역별로 청년 정치인들이 대통령실을 방문해서 이제 의견 교류를 나누는 어떤 그 자리가 이제 계속해서 열리고 있는 거로군요.
예, 계속 계속 그 열리고 있고요.
예.
이게 이제 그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또 전국 대상으로 각각의 이제 청년들의 뭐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전국 현안들이 있지만은 다르잖아요.
음흠.
다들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권역별로 나눠가지고 우리는 이제 그러니까 인구수도 비례하고 저 고려를 하고 그래서 인천이랑 묶여가지고 어, 간담회를 하고 왔습니다.
음. 인구수에 비례한다면은 원주는 뭐 굉장히 <laughs> 비...
강원도 전역입니다. 강원도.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이 청년이라고 하면요.
네.
몇 살부터 몇 살까지를 청년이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을까요?
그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요.
예. 음.
그 이제 통속적으로는 만 한 삼십구 세나 사십 세까지를 청년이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 당, 우리 당이나 아니면 뭐 민주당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거기서는 만 사십오 세까지를 청년이라고 규정 짓고 있어서,
어, 사십오 세 우리, 글쎄, 우리 그 상식적인 개념에서 만 사십오 세면은, 어, 우리 나이로 뭐, 마흔여섯, 일곱 정도 되는데, 청년이라고 볼 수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아무튼, 예.
그러니까 그만큼 아마 정치권에 청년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나이를 사십 세 이하로 떨어뜨리면 아마 별로 없을 겁니다.
음.
그 숫자가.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아직까지는 사십오 세 같은데, 이 부분을 거기서도 얘기가 나왔는데 청년의 기준을 어디로 볼 것인가, 그래서 차츰 줄여가, 줄여가면서 아마 한 삼십구 세 이 정도로 고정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요. 우리 의원님은 아직 청년인가요, 그러면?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지금 만, 마흔세, 마흔네 살입니다.
이제 간당간당하군요, 이제.
그렇죠. 지금 기준으로 우리 당 기준으로 봐도 내년이 마지막입니다. 저는.
<laughs> 알겠습니다. 어, 그 이번에 그 강원도에서는 몇 명이 함께 이제 참석한 거였습니까?
강원도에서는 지금 우리 도의회 내에서는 한 일곱 명이 참석을 했고, 그리고 시군 의원님들 합쳐서 전체적으로 대략 한 열네 분 정도 이렇게 참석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열네 명 정도요.
예, 예.
예. 뭐, 이제 뭐 최재민 도의원도, 어, 함께 또 참석을 했었고요.
네.
가서, 음, 아무래도 이 특별자치도 출범을 앞두고 또 현재 그 관련 법안의 개정안이 또 국회에 이제 계류되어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이 부분들 좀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눴다라고 좀 알려지고 있는데 어떤 논의들이 있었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다가 건의드리기를 지금 강원도가 여태까지 계속 규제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군사적인 이유로 인해서 손해를 봐왔는데 중앙에서는 아마 권한 이양을 해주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음.
저희가 요번에 백삼십칠 개, 그것도 원래 준비한 거는 백팔십일인데 우리 강원도 이제 허영 국회의원님이나 아니면 우리 강원도 국회의원들이 하실 때 백삼십칠 개로 줄여서 개정안을 일단은 지금 국회에 제출했는데,
네. 근데 워낙 뭐 정부 부처에서 좀 반대가 있을 것이니 그래도 이 정도라도 좀 줄여서 하면은 좀 낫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그나마도 좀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반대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죠. 그, 그거마저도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뭐 반대하는 의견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왜 강원도가 왜 그게 필요한지, 우리가 권한을 달라기보다는 좀 자유를 달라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논의를 했고, 그 외에는 뭐 청년으로서 뭐 우리가 얘기할 부분들, 그 외, 외에도 또 요번에 좀 효과가 있었던 거는 저도 처-, 처음 알았는데 다둥이 그, 그 뭐, 뭐랄까 특혜를 주는 것이 각 권역별로, 그러니까 각 시도별로 달라가지고 우리 뭐 강원도 사람이 서울에 가거나 인천에 가면 적용을 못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대통령실에서 어, 금방 처리하기가 쉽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 그런 것들이 논의됐는데 그 지금 말씀드린 그 부분이 아마 요번에 제일 빨리 처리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허, 예, 예. 음. 어, 그래요. 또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는 것이, 어, 가령 그 제주하고 많이 이제 비교가 되지 않겠습니까? 최소한 이 제주도에서 시행하거나 적용되고 있는 것은 강원도에서도 당연히 이제 뭐 똑같이 뭐 가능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것이 국제학교 설립이에요.
예, 예, 예.
사실 제주도에 이제 국제학교 설립을 해서 이게 굉장히 좋은 그 영향을 좀 끼친 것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어, 강원도에도 국제학교 설립할 수 있겠네라고 했는데, 이것도 쉽지 않다면서요?
그, 예, 지금 현재로서 근데 저희가 그 지금 현재는 그 일단은 개정되는 걸 목표로 하기 있기 때문에 지금 백삼십칠 개 조항만 했지만은 제주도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축적을 하면서 지금 사백팔십일 개 조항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저희도 지금 일단은 발을 들여놓는 게 급선무이기 때문에 일단은 백삼십칠 개의 조항이 개정되는 거에 지금 주력을 하고 그 외에는 저희도 긴 시간 동안 또 저희가 조항들을 마련해서, 어, 넣다 보면은 지금 당장은 그게 쉽진 않지만 앞으로 강원도에서도 뭐 국제학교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제주도 의견을 들어보니까 무조건 권한을 이양받는 게 좋지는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자기네들도 처음 시작할 때는 다 가져오고 싶어서 가져왔는데 비용만 수반되고 그다지 그 실익, 실익성이 없, 실익성이 없는 그런 조항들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좀 제주도를 반면교사 삼아서 제외하고 또 저희만이 필요한 것들 또 창의적인 것들도 같이 담아서 긴 시간 동안 보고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런데 유월에 공식 출범이에요. 이제 사월입니다. 원래는 그 이 법안이 다 이제 그 마무리가 된 다음에 준비를 해야 될 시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뭐 정상적이면 최소한 이번 달 내에는 그것이 뭐 개정 작업이 다 마무리가 돼야 하는데 뭐 그렇지 못한 상황 같기도 하고요. 늦어도 아무리 늦어도 다음 달에는 이게 완료가 돼야 되는데 지금 뭐 여러 가지 일정들을 봤을 때 가능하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솔직히 저도 우려를 했던 부분인데 뭐 그거에 대한 공은 이제 우리 강원도가 아니라 중앙으로 넘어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저희가, 저희가 요구하는 건 당연히 전면 개정이지만 뭐 어느 정도를 개정해 줄지 아니면 받아들여지는 게 몇 퍼센트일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선에서 일단은 날짜는 유월 십일일로 잡혀 있으니까 시작을 하고 지금의 목표는 백삼십칠 개지만 그것도 중앙부처가 공을 받았으니 거기에 결과를 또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기도 합니다.
네. 음흠. 네. 음흠. 알겠습니다. 어, 또 가서 우리 의원님 지역 현안을 또 이제 이야기하셨군요.
네.
어, 태장동에 저 이제 케이비에스 <laughs> 송신소가 있습니다만은 아직 그 지역 주민들이 그 지역 그 송신소 이것을 뭐 다른 곳으로 좀 이전해달라 이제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제 민원이 계속되지 않았습니까?
네, 송신소 얘기를 꺼냈습니다. 예.
지금 이거 관련해서도 이제 그 건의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떤 뭐 답변이 있었습니까?
그런 부분을 잘 알고 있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그게 우리 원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여러 곳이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전국적으로 전체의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 인지를 못하고 계신 것 같았고 제가 송신소 뭐 아시다시피 에이엠이나 이런 부분부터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 그런 게 있었냐 그러시면서 요걸 한번 전달을 제가 강력하게 해달라고 대통령실 그 물론 대통령실에서 저희가 하긴 했지만 우리가 그때 나오셨던 분은 그 시민사회 수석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그게 뭐 전체 국무회의나 이런 데서 좀 나올 수 있게끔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네. 음흠. 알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그 해당 지역 주민들께서도 이 방송을 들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해당 지역의 중파 라디오, 그 예전에 그 에이엠 이 송신소죠. 어, 저희 케이비에스에서 이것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마음보다도 어, 방송통신위원회라든지 이런 것의 정책으로 인해서 저희가 또 유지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어, 뭐 다른 엠비씨나 뭐 다른 타 방송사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에이엠 송신소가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만은 케이비에스는 이제 그 공영방송으로서 어, 중파 라디오가 필요한 것이 어떤 재난 시에 아니면은 그 대북 어떤 그 전파 어, 차단용으로 이 좀 필요하다라고 인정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게 정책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 정치권에서 좀 관심을 가지고 또 지켜봐야 될, 또 논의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싶네요.
예, 앞으로도 저희가 꾸준히 제기하려고 하고, 그게 예전에는 필요한 부분이 있었지만 현재는 워낙 다양하게 우리가 서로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충분히 피력을 했습니다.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음, 결국 이제 청년들이 또 이제 방문을 해서 또 지역의 현안들 같이 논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현재 그 청년들의 입지가 어느 정도 정치를 처음 펼, 피고자 할 때, 좀 전반적으로 여건이 좀 어떻다라고 이제 청년들은 보십니까?
정치로만 보면은 만약에 이제 그걸 제도권에 입성하는 나이로만 보면 많이 젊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처음 초선에 도전할 때만 해도 제 나이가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놀라운 나이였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좀 파-, 파격적이고.
처음 연령이 언제 이제 시작을 한 거였죠?
제가 만 서른세 살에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럼 뭐 놀라운 나이 맞죠?
네. <laughs> 근데 지금은 우리 강원도의회 전국 최연소이긴 하, 하지만 한 스물일곱 살도 당선이 됐고, 그리고 삼십 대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이게 뭐 공교롭게도 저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아마 시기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흠. 음.
제가 하, 도전을 한 이후에 우리 당뿐만이 아니라 뭐 민주당이든 정의당이든 젊은 정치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퍼센테이지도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초선일 때는 청년 의원이라고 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한 이, 삼 퍼센트도 안 됐는데 지금은 거의 십칠, 십팔 퍼센트가 들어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어떤 뭐 균형이 아직 맞지는 않죠, 그래도.
그렇죠. 균형이 맞진 않고 아무래도 의정활동을 펴감에 있어서 동일한 의원으로 당선이 됐지만 우리나라 문화라는 게 그 오랫동안 축적되고 관습적으로 내려오는 게 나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피력을 하거나 의견을 표출할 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요즘, 요즘 엠지 세대라고 제가 보면은 어, 나 때랑도 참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게 <laughs> 저 같았으면은 피력하지 못하던 부분들을 되게 자유롭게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음. 라떼는 벌써 나오는군요. <laughs> 예. 음. 네.
그래도, 그래도 대한민국 청년들이기 때문에 좀 그런 뭐 예의라든지 이런 건 아직까지 남아있긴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좀 오랜만에 나오셨어요.
네네.
음, 좀 전반적으로 이제 그 지난번에 대통령실을 방문해서 좀 어떤 논의들이 오갔는지 좀 궁금해서 오늘 또 이제 이야기 들었습니다만, 좀 관련해서 그때 당시에 더 좀, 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좀 이야기하실 것이 있는지, 아니면은 또, 어, 또 주민들에게 좀 못다한 말씀 또 마무리 지을 차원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음, 주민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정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성실껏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근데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닭이 날지는 못하잖아요.
네.
어, 무슨 수를 써도 날지 못하고 뭐 타조도 그게 어떤 말씀이냐면 어떤 이제 뭐 민원을 주실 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백 퍼센트 그게 될 때까지 하는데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뭐 날아라 날아라 하나요? <laughs> 음. 네.
도저히 이거는 불가능한 게 있는데 뭐 법적이든 아니면 어떤 상황적이든 근데 그거를 너 왜 샌데 못 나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실 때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저는 섭섭하지 않지만 그게 이제 마음이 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하.
주민분 입장에서.
네.
근데 저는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도 제가 상세하게 이게 불가능하면 왜 불가능한지 저는 제일 무책임한 부부, 그 정치인들이 안 되는 걸 되는 것처럼 아, 알아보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넘어가 버리는 거 있잖아요. 뭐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음.
근데 저는 제 성격에 그 희망 고문 같아서 이거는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음.
왜 안 되는지 설명을 드리고. 근데 근데 다 수긍을 많이들 하시지만 어떤 분은 너 샌데 왜 못 날아 <laughs> 이렇게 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성심껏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마 정치 현장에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의 공통된 고민이 아닌가 싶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국민의힘의 김기홍 도의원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원주시가 문화의 거리 미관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내년까지 순차적으로 사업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추인희 리포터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문화의 거리 일대 미관 개선 사업 지금 어떻게 진행 중입니까?
네, 원주시가 전통시장 방문객을 늘리기 위해서 미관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총 십억 원을 투입해서 순차적으로 문화의 거리 일대를 재정비할 계획인데요. 그 일환으로 먼저 문화의 거리에 설치돼 있던 꽁들이 조형물을 철거했습니다. 원주를 상징하는 이 꽁들이 조형물은 작년 겨울 원도심 불빛 조명 사업의 일환으로 설치가 됐는데요. 하지만 이 조형물 주위로 쓰레기를 무단 방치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면서 관련 민원이 꾸준히 발생했습니다.
결국 지난 삼월 말 이 조형물을 철거했고 또 지난 이월에도 오 년간 방치됐던 개 형상 조형물을 철거했는데요. 이 조형물을 철거한 후 시민들은 문화의 거리가 더 깨끗하고 쾌적해졌다는 반응입니다. 원주시는 계속해서 문화의 거리 미관 개선을 위해서 시설물 관리와 노점상 단속에 힘쓸 계획인데요. 원주시 이미영 시장 활성화팀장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지난해 행정안전부에서 공모한 전통시장 주변 편의시설 조성 사업으로 원주시가 선정이 되어서 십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미관 개선 사업으로 전통시장에 더 많은 방문객 및 관광객을 유치하여 주변 상인들의 소득 증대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모든 시민들이 편하고 즐겁게 찾을 수 있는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하여 공모사업 등을 통한 전통시장 환경 개선 사업 예산을 확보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쾌적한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하여 원주시는 상인 여러분과 항상 함께 노력하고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조형물을 철거했어요. 그 외에 또 어떤 사업들이 추진되는 겁니까?
네, 이천이십사 년까지 문화의 거리와 전통시장 주변의 편의시설을 조성하는데요. 문화의 거리 상점가에 고객 쉼터를 조성합니다. 이 편의시설 조성 사업은 유니버설 디자인 관점이 반영되는 게 특징인데요. 유니버설 디자인은 성별과 연령, 언어, 장애 유무에 관계없이 모든 사용자가 편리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걸 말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디자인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디자인으로 시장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쉼터를 조성하고 상설 공연장과 공중 화장실의 시설을 개선합니다. 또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도 시장의 위치를 쉽게 찾고 이동할 수 있도록 길을 찾을 수 있는 표지판과 wayfinding 시설을 설치합니다. 또 꾸준히 문화의 일대 상점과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는 젊은 인구의 유입도 중요한데요. 시민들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약간 문화의 거리치고는 좀 청소년들이 놀 수 있는 카페나 먹거리라기보다는 약간 좀 뭐 신발 가게나 옷가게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많이 식품점이나 이런 게 많이 생겼으면 좋겠는? 아니면 감성 카페나 이런 거 애들이 놀 수 있는 뭐 놀이 카페라든지 그런 게 좀 많이 생겨야 될 것 같은?
너무 시장 느낌 나고 어르신들이 갈 것 같고 예쁜 카페도 없고 뭐 팝업 스토어처럼 체험할 만한 것도 없고 뭐 옷가게도 다 너무 옛날 스타일이고 그래서 잘 안 가게 돼요.
네. 좀 젊은 세대는 어, 또 이제 확실히 이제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이번에 그 미관 개선 사업이 잘 진행되어서요. 정말 그 연령 구분 없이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또 시장 환경이 조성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렇게 정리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인의 리포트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는 이십팔 일부터 사월 동안 영월에서 단종문화제가 진행됩니다. 어, 또 지난 육 일에 단종제례 행사가 시작되면서 단종문화제 서막이 올랐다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그 상황 좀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월문화재단의 최용석 팀장 연결하죠. 팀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사실 코로나 때문에 몇 년 동안 이 행사들이 취소되거나 또 축소된 경우가 많았는데 단종문화제는 어떻습니까?
단종문화제는 첫 해, 코로나 첫 해인 이십 년만 취소가 됐었고요.
네.
나머지는 비대면하고 온라인으로 통해서 직접 진행되었었습니다.
예. 이 비대면 온라인, 뭐 일단은 그 정상적인 진행은 못했었군요.
예, 예. 정상 진행은 뭐 사 년 동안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올해, 어, 이제 사 년 만에 정말 제대로 된 단종문화제는 이제 볼 수 있는 겁니까? 기대도 되는 겁니까?
예, 예. 올해는 뭐 사 년 만에 예, 제대로 된 단종문화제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올해 진행되는 일정은 어떻게 좀 준비가 되었습니까?
예, 올해 단종문화제는 사월 이십팔일부터 금요일부터 예, 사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삼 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그 육 일에 단종제례 행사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이건 뭐 어떻게 같이 이어지는 행사 일환인 건가요? 어떤 겁니까?
예, 단종제향은 뭐 중종 십일 년부터 숙종 십칠 년까지 십일 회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숙종 이십사 년에 예, 수복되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백삼십칠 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종묘제례악 중에서 단종제향은 비단 단종에 대한 배향하는 것뿐만 아니라 단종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충신들까지 함께 배향하는 정조 십오 년에 장판옥을 세우고 이백육십팔 명의 충신의 위패를 모시고 그곳에 함께 충신의 제를 지내는 국내 유일한 제향입니다.
음. 네네. 그 제향이 이제 치러졌고, 그리고 이제 이십팔 일에 어, 단종문화제가 이제 열리는 겁니다만은, 이번에 그 행사 일정을 보니까 야간 단종국장 재현 행사도 열리고요. 어, 정순왕후 선발대회, 또 드론 라이트 쇼, 좀 여러 가지고 다양하게 이제 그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자세한 프로그램 진행 내용 어떤 것들이 준비되고 있습니까?
네, 단종문화제는 대표 행사인 정순왕후 선발대회, 단종제향, 단종국장재현, 칙줄다리기 행렬 및 칙줄다리기 행사, 그 외에 볼거리는 개막공연, 드론라이트쇼, 예, 지역예술인 공연, 매직 머블쇼, 인형극, 매직 벌룬쇼, 학술 행사로는 한시백일장, 일반백일장, 학생백일장, 휘호대회가 진행 예정이고요.
네.
체험 행사로는 조선한방체험과 단종놀로와 깨비마블, 퀴즈쇼, 메타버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뭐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들도 많이 준비가 되고 있군요.
예, 예. 단종 유배길이라고 해서 그 단종 놀러와라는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단종 유배길의 핵심 장소를 예, 특정한 부스로 만들어서 상설 역사문화 체험 프로그램으로 어린이와 가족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음. 네.
도깨비 마당에서는 가족 단위의 역사 퀴즈쇼를 준비하여서 사전 예약 중이고, 예, 가족 단위 팀 미션인 깨비마블도 준비하여서 사전 예약 중입니다.
네. 특히 마지막 날인가요? 어, 직줄 행렬, 또 직줄다리기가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아, 특히 직줄다리기, 오직 그 단종문화제에서만 볼 수 있는 이 백미라고 들었습니다만 어떻게 진행되는 겁니까?
예, 칙줄다리기는 사실 칙으로만 줄다리, 줄, 줄을, 줄다리기 줄을 만들어서 줄다리기를 하는 건데요. 칙줄다리기는 동편과 서편으로 나누어서 이백이십 명의 칙줄 행렬과 구개연면 대항 줄다리기, 미니 줄다리기가 진행 예정입니다.
네.
줄다리기를 통해서 국민의 힘을 하나로 모으는 화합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더없이 좀 의미 있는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뭐 많은 행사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만은 또 우리가 이제 어떤 의미인지 또 알고서 또 관람을 하고 또 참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단종문화제, 좀 역사적 의미와 같이 어떻게 우리가 파악하면 될까요?
예. 단종문화제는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천구백육십칠 년에 국민 스스로가 단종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스스로 만들어낸 국민들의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로 오십육 회를 맞이하는 단종문화제는 예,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참여형 축제이기도 하고 대표적인 역사문화 축제로 매년 사월 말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단종문화제 좀 찾아주실 분들에게 초대 말씀해 주시면서 정리하도록 하죠.
네, 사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는 오십육 회 단종문화제는 대표 역사문화 프로그램으로서 물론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를 많이 준비하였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월문화재단의 최용석 팀장이었고요. 어, 사월 십일일 월요일에 함께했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지금까지 기술의 조원재, 구성의 문수위원이었고요. 저는 한태호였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